어두워지면 보인다. 참 신기한 설정이긴 해요.
음. 네.
명시찬, 명시찬!
완전 픽션이죠.
그죠? 네.
예, 완전 픽션. 어두워지면 안 보인다는 이유인데. 근데 진짜 이래.
봤나요?
확실히 이래.
봤나요?
뭐하나?
근데 설정이 너무 재밌었어요.
벌써 안 죽어?
그렇죠? 그리고 여기서 칭 이렇게 딱 눈앞에 딱 너무 재밌죠?
음.
<laughs>
거기서 이제 학질로 죽었다 여기 나옵니다.
음.
어, 사실 학질이라는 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뭔지 잘 모르더라고요.
음. 음. 그거 알아요?
수 있나요?
말라리아 알아요? 말라리아?
아, 말라리아는 알죠.
어, 한국에서는 이제 그 말라리아도 여러 형태가 있어요. 그러니까 모기, 모기가 이제 말라리아 모기가 물면 기생 감염이 되는 건데, 그러면 특징이 어떻게 되냐면 열이 엄청 끓어요. 어, 열이 끓으니까 우리가 고열이 되면 오한이 엄청나잖아요. 오한이 근데 그게 고열이다 보니까 오한 때문에 손이 덜덜덜덜덜 막 이렇게 떠는 거예요. 그래도 나름 표현을 해놨더라고요.
음.
그러, 그렇게 하면서 그리고 막 난 설사하고 토하고, 그래서 설사하고 토해서 체액이 없는데 고열인데 피에 빈혈까지 있어. 그러니까 이제 가시는 거죠. 어. 근데 이게 원래 열대 지방, 이렇게 인도나 아프리카 이런 데는 아직도 말라리아가 발견이 되는데, 이제는 약 때문에 약 먹으면 이제 다 낫고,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조금씩은 발견이 됐대요. 근데 발견됐는데 문제가 안 되는 이유가 약 먹으면 또 바로 나으니까. 근데 이제 그 당시는 옛날이니까 이제 죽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데 모르죠. 음모로 그냥 죽였을지.
근데 학질 하면 이렇게 뭐 그 인주실록에 써 있는 거, 저는 모든 그 구멍에서 다 피가 나온다고 그랬는데 그렇게 나오네요.
음. 구멍에서 나오고, 어.
진 실제로.
음, 그러게는 빈혈이, 빈혈이 있고 출혈이 있고.
들은 청과의 약속을 잊으셨습니까? 저하가 돌아가신 사실을 청에 즉시 알리지 않으면 남한산성의 구력이
구안와사 와버리죠.
네. 아, 그 딱 대놓고 얘기를 해서 너무
시원했죠? 역대 왕 중에 구안와사 걸린 사람 많아.
어,
사극의 또 단골 주제고.
구안와사가 온 것 같습니다. 전봉사!
이게 구안와사가 대부분 정신적인 스트레스로 인해서 오는 경우가 훨씬 더 제일 많은 제일 많은가요?
많아, 많아. 네네. 제일 많진 않지만 많아요. 정신적인 스트레스.
음.
근데 스트레스 있자 맞아 바로 구안와사 왔다라기보다는 사실 현대사회에서 제일 많은, 많이 오는 거는 잠 못 잤을 때, 잠 못 잤을 때 진짜 많이 와요. 근데 스트레스로 보통 전조 증상이 있고 난 다음에 사십팔 시간 내에 나타나거든요.
가끔씩요.
근데 여기는 전조 증상 없이 바로 이러니까 이건 픽션이다.
아, 픽션.
어. 근데 전조 증상이 먼저 와요. 이게 뒷목 잡고 쓰러지는 게 아니라 귀 뒤를 잡겠죠. 여기에 또 전조 증상이 오니까. 그래서 응? 했는데 뭔가 이상한데 다음날 눈 떴는데 밥을 먹거나 양치를 하는데 갑자기 물이 이렇게 샌다라고 하면 이제 시작된 거죠.
구안와사도 그러면 응급치료 같은 게, 응급치료 같은 게 있는 거야?
네네, 골든타임 있죠. 네네.
어.
그래서 제일 좋은 골든타임, 골든타임은 사십팔 시간 내에. 자, 이거 전조 증상 있는 사십팔 시간 내에 여기 있는 부분에 더 염증 진행되지 말라고 스테로이드 주사 맞고요. 아, 주사 맞거나 스테로이드 복용하고. 그리고 스테로이드를 복용한다는 거는 내 몸의 염증 반응에 대한 면역을 억제시키겠다는 거거든요. 얼굴에 빨리 피가 돌아야 이제 마비가 풀리니까 침 치료 받고 약 먹고 이렇게 하죠. 그래서 안면마비는 심지어 그 한약이 국가에서 보험도 해줘요. 한약 다 비싸다고 알고 있잖아요. 근데 어, 국가에서 어, 안면마비 그 질환은 한약의 유효성이 명확하기 때문에 해줘요, 그것들을.
어, 완전 꿀팁이네요.
어.
이거 아시는 분들 많이 없죠?
안면마비를 걸린 사람은 알겠죠. 걸리기 전에는 안면마비는 관심이 없어요. 왜냐하면 엄청 어, 흔한 질환은 아니거든요.
주상전하의 오른손을 마비시킬 수 있습니다. 구안와사는 한 번 시침으로 쉽게 낫는 병이 아닙니다. 지금쯤 마비 증상이 도졌을 겁니다. 제가 시침하는 척 오른손을 마비시킬 수 있습니다.
구안와사는 한 번
음, 한 번의 치료, 그때 치료로 낫지 않아요. 시간이 걸리거든요. 왜냐하면 안면 신경이 푸, 어, 풀린다고 하더라도 표정으로 돌아오기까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음.
그래서 순간적으로 침을 놔서 뭔가 부드러운 느낌은 줄 수 있고 이렇게 좀 움직이는 느낌을 줄 수 있고 심지어 전기를 연결하면 이렇게, 이렇게 통통 튀게도 만들 수 있어서 움직이는 것 같게 하지만 결국에 시간이 필요하다.
아, 아. 풍을 치료하는 과정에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증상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서서히.
안 되겠다, 이게. 이게 빼라.
지금 이 침을 빼면 마비가 온몸에 퍼질 것입니다.
빼라! 누가 시켰느냐?
온몸의 모든 신경이 지나가는 자리입니다. 한치만 더 깊게 찔러 넣으면 숨이 끊어질 수도 있습니다.
관상에서 침으로 사람을 죽일 수 있는가?
음, 죽일 수 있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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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그거는 안 된다고 얘기하셨었는데 여기서는 침으로 온몸에 마비를 오게 만든다고 하잖아요.
음. 음, 음. 그쪽 손에 힘을, 그러니까 이 사람 왼손으로 쓰게 해야 되니까 오른손에 힘을 빼야 되잖아요. 그거는 가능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 여기서 말하는 마비는 안면신경마비인 것처럼 전체를 그냥 중풍처럼 딱 없애겠다라고 하는 건데, 그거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죽이는 그 혈자리여서 그거는 없다. 그건 없는데 뭐 신경을 좀 덜 느끼게 한다거나 감각신경을 조금 억제시켜서 마취 효과를 낸다거나 운동신경을 좀 억제시켜서 약간 힘이 빠지게 한다거나 이런 것들은 조절할 수 있다. 근데 혈자리가 좀 잘못됐어요. 그래서 오른쪽 힘 빼게 할 때에는 실제로 여기도 여기이지만 그 우리 그 견갑골 있는 에서 팔로 넘어가는 그 어디 신경을 좀 건드려줘야 되거든요.
음.
저라면 거기다 거기를 놓지 않고 여기를 넣었을 텐데 그렇다.
마지막에 그런 그 얘기 하잖아요.
한치만 더 깊게 찔러 넣으면
아, 조금만 더 집어넣으면 죽을 수도 있다고.
음,
숨이 끊어.
그것도 약간 픽션인 부분들인 거죠.
그거는 픽션이다. 어, 죽, 죽이는 거는 픽션이에요.
음.
죽이는 거는. 침이 뼈를 뚫기 쉽지 않다. 근데 만약 뚫었다면 즉사는 맞다.
음. 이제 마무리 해볼까요?
아, 총평. 저는 환자가, 환자랑 대화할 때 환자랑, 환자의 물론 표정이나 환자가 하는 언어로 대화하지만 어, 환자의 몸과 의사가 대화를 되게 잘해야 되는 것이 진단이구나. 이거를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실제로는 환자와의 대화를 통해 진단을 내려야 할 것입니다.
사실 이 환자분의 몸의 반응에 따라서 또 치료 프로토콜이나 이런 것들이 잘 잡혀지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이비안의 이런 치료 시스템을 만들었던 것도 다 환자 몸이 얘기해준 그런 내용들이었다. 마치 귀로 듣지 않거나 또 때로는 눈으로 듣, 하나, 안, 눈이 보이지 않아도 느낄 수 있는 그런 감각들에 대한 그런 피드백이 되게 중요하고, 또 이 환자가 이렇게 나아가는 그 과정에서도 그런 사인들을 잘 캐치하는 것이 중요하다. 환자한테 엄청 관심이 있어야 돼요. 엄청. 그러니까 내 자식이면, 내 딸이면, 내 아들이면 숨소리 바뀐 거 내 딸이니까 알거든요. 내, 내 자식이니까. 왜냐면 그 관심은 사랑에서 나오는 거여서. 제가 이천이십사 년 저희 한의원의 그 중요한 그 슬로건이 Love and Connection인데, 진짜로 정말로 사랑을 담겨 있어야지만 병의 해법도 잘 connecting되고 환자의 마음이랑도 잘 connecting되고 치료 방법과 치료 계획도 잘 connecting 되는구나, 이런 것들을 생각할 수 있었던 영화였습니다. 끝! <laughs>
환자들한테도 추천하는 영화입니까?
환자들한테요? 안 돼.
안 돼요. 우리 한의원 환자분들은 이제야 비로소 안정을 찾아야 되기 때문에 이런 스릴러나 어, 불안을 자극하는 이런 것들을 멀리 해주시기를 추천드리고.
네. 아, 근데 오늘 리뷰 너무 잘해주셔서 제가 봤을 땐 보고 싶을 것 같아요.
음.
이 구독자들이 본다고 하면.
그래요? 만약에 이 영상 보시고 올빼미 보셨다면 한 줄 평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도 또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오랜만에 영화 리뷰해봤는데요. 너무너무 재밌었고요. 다음에 또 준비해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음.